자, 이번에는 그 문자열 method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문자열은 하나의 객체입니다. 어, 일반적으로 객체는 그 객체의 내부에 들어가 있는 데이터를 에, 참조하거나 조작하기 위해서 객체에 관련된 함수를 갖습니다. 그런 객체에 속한 함수를 어, 우리가 method라고 하죠. 예를 들어서 음, 자, spam and ham이라는 문자열이 있습니다. 어, 여기에 upper라는 method가 있고 lower라는 method가 있는데 한번 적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s.upper. 자, 소문자가 대문자로 싹 바뀌었죠. 어, method는 이제 객체 다음에 이렇게 점 한 다음에 그 함수명을 써서 표현해 주, 어, 표현해 줍니다. 그래서 이 함수는 객체 S에 적용되는 것이다라는 것을 의미하게 되는 거죠. 혹은 어, S라는 공간 안에 정의된 S라는 객체가 뭘 가지고 있습니까? 여러 가지 데이터와 변수와 함수들을 가지고 있는데 S라는 공간 객체 안에 있는 함수 upper를 호출하라 이런 의미이기도 합니다. 이것을 다시 소문자로 바꾸려면 lower를 호출하면 소문자가 되겠죠. 이것은 결국 S와 같은 결과가 어, 될 겁니다. capitalize라는 것을 한번 적용해 볼까요? 네, 첫 번째 어, 문자를 대문자로 어, 전환해 줍니다. 그렇다고 S 자체가 변한 건 아니죠. S는 그대로 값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새로 어, 만들어진 문자를 어, 리턴을 에, 합니다. S 자체는 변경이 되지 않죠. S는 변경 가능하지 않은 어, 자료형이 되겠습니다. 검색 관련해서 이제 주로 많이 사용하는 그 method들이 이런 세 가지가 있습니다. 어, count는 우선 이제 그 어떤 데이터가 몇 번이나 어, 발생하느냐를 셈하기 위한 것이죠. 예를 들어서 s.count 하고요. A를 하게 되면 A가 몇 번 사용됐는가, 여기서 A가 세 번 사용됐죠. 그것을 나타냅니다. 없는 것이면 당연히 어, 영이 나오겠죠. 자, 이번에는 그 부분 문자열을 찾는 그 method들을 살펴보겠습니다. find가 있고요. index 두 개가 있습니다. 두 개는 거의 비슷한데요. 우선 find를 살펴보도록 하죠. 어, find는 이제 뭐 and라고 합시다. 자, and라는 부분 문자열이 S 안에 어디 있느냐를 찾아주는 거죠. 그러면 영, 일, 이, 삼, 사, 오, 오 번 위치죠. 여기가 오 번 위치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 번 위치에 and가 있다라는 것을 알려줍니다. 음, 그러니까 find는 왼쪽에서부터 이렇게 오른쪽으로 찾아가고요. Rfind는 그 reverse find라고 해서 뒤에서부터 앞으로 이렇게 찾아갑니다. 예를 들면 어, find 예를 들어서 음, m이라고 하면은 어, 앞에서부터 찾기 때문에 여기가 삼 번 위치가 되거든요. 삼이고 rfind m 하게 되면 이제 뒤에서부터 찾기 때문에 아, 얘가 이제 십일 번 위치가 되겠습니다. 음, 특정한 위치부터 찾도록끔 지정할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삼 번에 엠이라는 것을 찾았기 때문에 이번에는 사 번 위치부터 사 번 위치부터 m을 찾아봐라 라고 하게 되면 여기에 이제 사 번 위치 이후에 m을 찾아서 십일 번이 그대로 어, 라는 결과를 우리가 얻을 수가 있습니다. 음, R, s 점 rfind도 이제 그 시작 위치를 우리가 별도로 지정할 수가 있겠죠. 아, 이 경우는 그 여기 이제 시작 위치, 문자의 시작 위치입니다. 그러니까 마이너스 이 위치부터 여기가 되겠죠. 마이너스 이 위치부터 오른쪽으로 찾아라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여기서 여기서 왼쪽으로 찾으라는 뜻은 아니고요. 그러니까 전체 문자의 시작 어, 범위를 어, 마이너스 이로 왼쪽 시작 기준을 지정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그 index라는 그 method는 어, find하고 동일합니다. 동일한데 음, 찾지 못할 때 어, 예외가 바, 어, 발생한다는 그 value error 예외가 발생한다는 어, 것이 다릅니다. 예를 들어서 s 점 find에서 어, egg를 찾았다고 하겠습니다. 그러면 egg라는 것이 없으니까 find는 마이너스 일을 주는데요. index는 어, value error가 나는 거죠. 자, 이런 것은 잘 찾죠? 그래서 value error라는 메시지를 냅니다. Substring not found in 어, string 점 index에서요. 그래서 만약에 이제 여러분이 그 오류 처리를 하고 싶으면 그 try라는 것을 활용을 합니다. 이건 나중에 설명이 될 내용인데요. 자, 뭐 k가 s 점 index에 뭐 egg라고 한다면 만약에 value error가 발생한다면 우리가 그냥 메시지를 출력하고 말 수도 있죠. 자, 이런 메시지를 내고 끝난다고 합시다. 그러면 어, 여기서 에러가 발생할 경우에 어떤 에러요? 어, value error가 발생할 경우에 이 부분을 수행하다가요. 그러면은 프로그램이 중단되지 않고요. 요, 요 코드 그 예외 처리하는 부분으로 넘어오거든요. 그래서 요 메시지를 처리하고 바로 넘어가도록 되어 있어요. 그래서 어, index하고 find는 요런 그 없을 때 오류 처리 부분만 어, 다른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그 문자열 편집 및 치환에 관련된 그 method를 에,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어, strip, L strip, R strip이라고 있는데 이것은 그 좌우에 어, 공백을 없애줍니다. Strip은 좌우 공백을 한꺼번에 없애줍니다. 예를 들어서 자, t라는 문자열이 있습니다. 자, 이렇게 했을 때 t 점 l strip 하게 되면 어, 왼쪽에 공백이 없어졌죠. t 점 r strip 하게 되면 오른쪽에 공백이 없어지고요. t strip 하게 되면 좌우의 공백을 에, 없애줍니다. 그리고 replace A, B라고 하면은 A를 B로 어, 바꿉니다. 예를 들어서 S가 이제 spam and egg인데요. S가 spam and egg인데요. 이 중에서 가운데 and를 어, or로 한번 바꿔보겠습니다. 네, 바뀌었죠? 음, 뭐 몇 개로도 바꿉니다. 그 다음에 expand tabs는 그 탭을 일반적으로 탭을 공백 문자로 바꿀 수가 있습니다. 아, 예를 들어서 A tab B tab C 이렇게 이런 문자가 있다고 한번 가정해 봅시다. 자, 이 탭을 스페이스로 한번 어, 전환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아, 티투는 t expand tab 이렇게 되죠. 네, 그럼 티투라는 문자열은 그 탭이 아닌 그 스페이스가 채워진 이런 문자열을 얻게 됩니다. 우리가 탭 간격을 지금 현재 여기서 얼마로 처리가 됐냐면 팔로 처리가 됐습니다. 그래서 탭 간격을 조절하고 싶으면 여기다 탭 간격을 써주시면 됩니다. 아, 그러면 자, 탭 간격이 사로 바뀌었죠. 그 다음에 어, 분리와 결합에 관한 어, method가 있는데 이것은 그 아주 많이 사용되는 그런 중요한 method들이 되겠습니다. 음, split은 이제 문자를 분리하죠. 예를 들어서 S가 spam and egg였죠. Split 그냥 이렇게 호출하면요. 어, 이것이 단어 단위로 분리돼서 리스트에 저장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단어 가지고 얼마든지 아, 음, 많은 놀이를 할 수가 있겠죠.
단어와 단어의 길이를 지금 현재 출력하고 있습니다. 음, split을 하는데 음, 꼭 스페이스, 아무것도 인수를 주지 않으면 기본적으로 스페이스를 기준으로 해서 분리를 하고요. 어, 인수를 줄 경우에는 그것을 가지고 분리를 합니다. 그래서 and를 줬기 때문에 그 spam and hag에서 and를 기준으로 해서 좌우가 분리된 형태가 되겠습니다. 만약에 어떤 음, 문자열이 여러 개의 라인을 가지고 있을 때 어, 이것을 우리가 s.split해서 라인 단위로 분리하려면 여기서 그 new line을 이렇게 입력을 하면 아 되겠죠? s가 아니라 mul입니다. 네, 그럼 라인 단위로 이게 쭉 분리돼서 저장이 아, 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여러분이 라인 단위로 뭔가 처리를 하려면요. 자, 이런 식으로 그 라인을 분리해서 어, 처리하도록 하면 되겠죠. 라인과 라인의 길이를 지금 현재 출력을 하고 있습니다. 뭐 어떤 문자 어, 열 가지고도 분리가 가능합니다. 굉장히 유용하게 사용되고요. 그 다음에 join이라는 건 그 반대입니다. 분리된 그 문자열들, 리스트에 저장된 그 문자열들을 다시 하나로 합치는 것이 어, join이 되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음, t equal s.split 합시다. 그럼 t는 spam and ham이라는 어, 리스트를 가지고 있죠. 그걸 다시 붙이겠습니다. 자, 어떻게 붙이냐면 단어를 붙일 때 스페이스를 하나씩 두고 붙이겠습니다. 그러면 우선 그 붙이는 문자를 먼저 써주셔야 돼요. 그걸 기준으로 해서 자, t를 붙이겠다 하게 되면 spam and ham이 나오죠. 만약에 음, 공문자열을 써주면 공간이 없이 나오죠. 이거를 무슨 new line으로 써주면 자, 이런 식으로 그 줄이 어, 줄 바꾸기 코드가 newline 코드가 들어간 상태에서 이렇게 연결됩니다. 그래서 얼마든지 다양한 어, 형태로 여러분이 연결하실 수가 있다는 거. 예. 그 다음에는 이제 이미 문자열이 주어져 있을 때 그것들을 이렇게 정렬, 왼쪽이나 가운데나 오른쪽으로 정렬하고 싶을 때 우리가 이런 method들을 씁니다. Center, left just, L just, R just 이런 걸 쓰죠. 한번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음, 그래서 자, S가 주어져 있습니다. 이것을 이제 전체 문자 육십 자 중에서 가운데 딱 맞추겠다 하고 하면 s.center 육십 하게 되면, 자, 보십시오. 이게 전체가 육십 문자가 됩니다. 그리고 그 정 가운데 어, 어, 문자가 딱 배치가 되게 되는 거죠. 자, s center 아니고 이번에 이제 어, ljust, ljust 해보겠습니다. ljust 어, 육십 하게 되면 육십, 육십 개의 문, 육십 개의 길이를 갖는 육, 어, 문자열이 생기는데 왼쪽으로 붙죠. 그다음에 rjust 하게 되면 육십 개의 문자열의 그 오른, 오른쪽에 이렇게 정렬이 어, 되도록금 어, 출력이 이루어집니다. 그 다음에 이제 문자열에 관한 질의를 그 할 수 있는 여러 가지 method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어, is alpha num, 이 결과는 이제 저거죠. true 아니면 false가 되겠습니다. 질의니까요. 어, 이거는 alpha numeric 하고 영문자 숫자냐 아니면 영문자냐, 이건 숫자냐, 소문자냐, 스페이스 문자냐, 뭐 제목이냐, 어, 그 다음에 대문자냐, 뭐 이런 것들을 물어보는 거죠. 여기에서 이 is title은 이제 문자열에 있는 단어들이 첫 문자가 전부 대문자로 시작할 경우에 어, 그것을 이제 이런 식으로 어, true 어, 제목이라고 보는 거죠. 이런 이렇게 Gone with the wind라고 했을 때 어, 이것은 제목이라고 보지 않고 각 단어가 이렇게 대문자로 시작할 때 어, 제목이라고 봅니다. 음, 그래서 is alpha num 같은 경우 몇 개만 예를 보면은요. 음, 알파벳이나 아니면 숫자로 이루어져 있는 것이냐, rnum 이렇게 돼 있죠. 네. 참이죠. 그 다음에 숫자 있는 경우에 뭐 is digit 이렇게 물어볼 수가 있고요. 자, 이런 형태로 질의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어, 하나의 예를 한번 보겠습니다. 음, 많이 사용하는 그 형태의 코드인데요. 음, 문자열을 붙이기 그 연산을 이제 프로그램 하다 보면 많이 사용을 합니다. 그러니까 가장 쉬운 방법은 이렇게 하는 겁니다. 처음에 이제 S라는 공문자열을 두고요. 그 다음에 한번 반복할 때마다 이제 어떤 그 같은 혹은 다른 문자열들을 이렇게 S에다가 추가시키는 거죠. 그러니까 S는 실제적으로 어 십만 개의 스팸을 갖고 있게 되는 것이 됩니다. 이렇게 했을 경우 하고요. 또 다른 방법은 리스트를 하나 마련을 해두고요. 그 리스트에서 어, 매번 할 때마다 하나의 항목으로 스팸을 이렇게 추가하는 겁니다. 음, t 점 append spam 이렇게 하고요. 이건 줄이 분리가 돼야 됩니다. 이게 좀 틀렸네요. 어, 그 다음에 for loop를 다 벗어나서 for loop를 다 벗어나서 그러니까 이렇게 되는 겁니다. 제가 이렇게 하고 나서요. 끝났으면 이제 S에서 자, 이런 식으로 join을 한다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그런데 지금 이건 여러분 보시듯이 이제 금방 끝났죠. 이건 뭐 일 초도 안 걸려서 금방 끝났습니다. 실제로 여러분이 이걸 해보시면, 저는 안 하겠습니다. 이걸 해보시면은 제가 생각하기에 한 컴퓨터에 따라 다르지만 한 삼백 초 이상은 충분히 걸릴 것으로 생각을 합니다. 무슨 얘기냐면 문자열 붙이기를 할 때 문자열 더하기 문자열에서 이렇게 연결하면은 시간이 굉장히 많이 걸립니다. 왜냐하면 메모리를 allocation하고 어, free하고 이런 과정이 굉장히 여기서는 일이 많이 일어나기 때문에 그렇고요. 음, 여기에서는 이제 리스트에 쭉 메모리만 그, 그 문자열만 쭉 잡아뒀다가 나중에 한 번만 쭉 연결하면 되기 때문에 이것이 어, 훨씬 효과적인 방법이 되겠습니다. 요 기법은 좀 잘 눈여겨 두셨다가 그 효율적인 코드를 작성하는데 어, 사용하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아, 이번엔 String 모듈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원래 String 모듈은 파이썬 일 점 오 점 이까지는 그 String 연산을 위해서 어, 사용되는 대부분의 함수와 상수를 갖고 있던 그런 모듈이었습니다. 그런데 일 점 육부터 그 모듈에 있던 함수들이 어, 그 String method로 어, 전환돼서 그 주로 method를 이용해서 어, 작업을 많이 활용하게 되었습니다. 그래도 여전히 String 모듈에 어, 많이 가지고 있는 상수와 함수들이 있는데요. 그것들을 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String 모듈은 이제 이제 digits 같은 한번 해보죠. string 점 digits는 이제 숫자를 의미하겠죠. 그 다음에 어, octal digit, 예, 팔진수 숫자들 그런 모임, 모임이 되겠죠. 그 다음에 십육 진수, 그 다음에 letters 하면 어, 영문자, 그 다음에 lowercase 소문자, uppercase 대문자, punctuation 하게 되면 이제 여러 가지 그 구분기호들, 예. 그 다음에 printable 출력 가능한 문자, white space, 이건 공백 여러 공백 문자들을 어, 포함한 이런 상수들을 정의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필요하면 음, 여러분이 이것들을 이용해서 뭔가 작업을 할 수 있겠죠. 예를 들어서 어떤 문자열의 어, 문자열이 뭐 이렇게 돼 있는데 어, 이러한 뭐 각각의 문자가 어, 전부 다 그 숫자인지 아니면 문자인지 이런 거를 테스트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 음, String, 숫자인지 테스트하려면 digits를 하게 되겠죠. 그, 예. 자, 이런 식으로 하면 어, 각각의 문자가 어떤 집합의 문자 세트에 있는지 어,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좀 더 조합해서 음, 다양한 문자 세트를 정의할 수도 있겠죠. 이렇게 하게 되면 이제 숫자 영문자들의 조합이 되겠죠. 어, 우리가 일반적으로 <clears throat> 변수명 만들 때 underline 어, 영문자로 시작해서 어, 두 번째 문자는 숫자 underline 영문자 이런 것이 나올 수 있다고 했죠. 자, 이런 형태로 어, 우리가 원하는 문자 세트를 쉽게 얻어낼 수가 있을 겁니다. 그리고 이제 그 String 모듈에서 지원하는 그런 함수들은 어, 여러 개가 있는데요. 대부분은 그 String 모듈, 아니, String method에 있는 것과 거의 동일합니다. 예를 들어서 upper라는 것이 있습니다. 음, 자, 이렇게 하게 되면 스팸 문자가 나오죠. 좀 더 쉬운 방법은 자, 그냥 문자열에 upper를 호출하는 겁니다. 결과적으로 어, 이 두 개는 사실은 같은 방법으로 처리가 됩니다. 일 점 육부터는 이런 방법으로 어, 사용하도록끔 더 권고를 하고 있으니까 이쪽 방법을 어, 로 사용하시기 바라고요. 음, 없는 그 함수들이 이제 이런 게 있습니다. Capital words, 음, zero fill. 그래서 이런 거는 뭐냐면 이제 예를 들어서 각 문자에 어, 예를 들어서 이런 것을 넘겨주면 그 각 단어의 첫 번째 문자를 대문자로 전환해주는 어, 그런 함수가 되겠고요. 그 다음에 zero fill은 이제 이제 이런 식으로 해주면 여섯 자리를 확보하고요. 그 채워지는 자리는 이제 영으로 이렇게 어, 채우도록 하는 그런 함수가 되겠습니다. 아, 유니코드는 파이썬 일 점 육부터 도입됐습니다. 아, 그래서 음, 세계 각국의 코드를 표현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음, 유니코드를 사용하기 위해서는 한국어 코덱을 설치를 해 주어야 하는데요. 어, 이 책을 쓰고 난 시점 이후에 새로운 한국어 어, 코덱이 나왔습니다. 어, 그래서 여러분 가능한 한 이것을 설치해 주는 것이 더 바람직할 것 같습니다.
어, 소스포지 닷 넷의 프로젝트의 코코로 들어가셔서요. 어, 윈도우즈인 경우에는 이제 이 파일을 그냥 파이썬 이 점 이인 경우에 어, 그냥 설치를 해주시면 되고요. 음, 또 리눅스나 기타 패키지에 관한 그 소스나 그 여러 가지 패키지들이 그 파일들이 올라가 있으니까 그것을 설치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어, 한국어 코덱이 설치가 되었을 경우에 음, 어, 우리가 그 다음과 같이 한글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이제 유니코드로 표현하는 그 문자열은 앞에 유를 붙인 다음에 이제 이렇게 쓰는 방식이 되겠고요. 음, 그래서 그 유니코드로 어떤 그 특정한 문자를 표현하고자 할 때 여러분이 직접 코드 값을 backslash u 한 다음에 이렇게 어, 사용할 수 있습니다. 한국어 또라는 문자를 표현하고 있고요. 이제 유니코드로 이렇게 어, 한글을 표현할 수 있도록 그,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또 한글을 다른 그 어, 코드 세트로 변환 가능할 하, 변환할 수도 있습니다. 유니코드 한 다음에 encode를 쓰게 되면 여러분이 쓰고 여기에 이제 캐릭터 세트을 정의를 해주게 되면 어, 거기에 해당되는 어, 코드로 한글이 변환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한글인 경우에는 이제 일반적으로 그 length라든지 이런 거를 처리하기가 어, 힘든데요. 어, 유니코드로 변환한 이후에 어, 이것을 처리하면 한글에 대한 정확한 문자, 문자도 여러분이 어, 파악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번엔 파이썬의 문자, 문서 문자에 대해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일반적으로 여러분이 소스 코드를 작성하고 거기에 대한 문서화를 할 때 음, 보통 코멘트를 사용하죠. 그 샵으로 시작하는 에, 그런데 파이썬에서는 또 다른 방법의 문서화 기법이 있습니다. 그게 바로 문서 문자열이라는 것입니다. 음, 문서 문자열은 그 모듈이나 클래스나 함수의 어떤 해설을 그 코멘트가 아닌 문자열로 표현을 하게 되고 그 문자열은 어, 여러분이 코드 수행 시 동적으로 참조할 수 있도록끔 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일반적인 코멘트의 주석은 음, 소스 코드를 여러분이 직접 확인을 해야만 어, 해설을 볼 수가 있지만 어, 이 문서 문자열은 어, 코드 수행 중에라도 뭐 대화식 인터프리터라든지 아니면은 실제 코드 수행 중에라도 이러한 문자열을 어, 직접 참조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아, 그 문서 문자열의 속성은 그, 그 도크라는 어, 객체의 속성을 이용합니다. 아, 좀 더 그 이, 이것을 직접 이용할 수도 있고요. 또 좀 더 자세한 설명을 보려면 help를 이용합니다. 예를 들어서 음, 자, string이라는 모듈이 있다고 하겠습니다. 이 string에 그 upper라는 함수가 있는데요. 음, 이것에 대한 문서 문, 문자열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underline doc underline 하게 되면 어, 문서 문자열이 나오죠. 이것을 프린트로 하면 우리가 좀 더 깔끔하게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음, 그 함수 사용법과 그 설명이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모듈 자체에 대한 그 문서 문자열도 있죠. 그래서 어떤 객체에 그 객체의 doc 어, 속성을 여러분이 참조를 하게 되면 어, 거기에 대한 어, 설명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런 그 문서 문자열은 어디에 정의되어 있는가 하면은 예를 들어서 string이라는 모듈을 오픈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 알겠지만 소스 코드에 어, 가장 처음에 해당하는 이 문자열이 어, 여러분이 보시는 바로 이 문자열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조금 아까 본 그 upper라는 함수를 한번 여기서 살펴보도록 하죠. 자, 여기 upper라는 함수가 있죠. upper라는 함수에도 그 실제 코드가 아닌 그 문자열이 가장 첫 부분에 나오고 있습니다. 이것이 어 바로 조금 아까 어 우리가 살펴본 그 upper란 함수의 doc 그 속성에 들어가 있는 어 문자열이 되겠습니다. 이것이 바로 문서 문자열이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어 말씀을 드리면 그, 그 문서, 문서 문자열은 doc 속성이 있는데요. 그것은 그, 그 모듈인 경우에 파일의 첫 문자열, 함수인 경우에 함수의 첫 문자열, 클래스 method인 경우에도 어, 각각 그, 그 definition 한 그 head 바로 밑에 첫 번째 문자열이 어, 바로 문서 문자열이 어, 되는 것입니다. 어, 그러면 동적으로 doc라는 속성을 이용해서 여러분이 참조할 수 있다는 뜻이 됩니다. 좀 더 자세한 설명, 그 체계적으로 다른 정보까지 쭉 어, 수, 수합한 어, 그래서 형식화한 출력을 보기를 원하면 여러분이 help를 사용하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서 음, help string 점 upper 하게 되면요. 어, 이 내용은 똑같죠. 그 요거 이제는 help가 이제 알아서 자동적으로 보여주는 메시지가 되겠습니다. 만약에 모듈에 관한 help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좀 정보가 어, 길어지죠. 자, 모듈을 help, help 하니까요, 이러한 아주 많은 정보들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모듈을 help 했을 때 모듈 다, 자체에 대한 그 description으로 그 파일 위치가 어디고 뭐 이름은 뭐고 description 하고요. 뭐 이런 것들 이제 docstring에 있었던 거죠. 그걸 다 수, 수합, 수집하고요. 그 다음에 각 함수들의 정의, 함수 이름과 그 함수들의 그 docstring을 다 이렇게 모아서 한꺼번에 그 정보를 출력해 주는 것이 바로 그 help가 되겠습니다. 상수를 포함해서요. 그래서 파이썬에서 이제 프로그램을 작성할 때는 어, 그 간단히 이제 소스 코드를 도와주기 위해서 코멘트를 작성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지만 어, 이런 식으로 동적으로 문서를 참조할 수 있도록 여러분이 문서화를 시키는 것이 어, 좀 더 파이썬적인 어, 코딩 방법이 되겠습니다.